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주민 강사입니다. 어, 제가 지금 교육을 다니면서 지금 제가 기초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실전 연습에 들어가다 실전에 활용하는 교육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기초분들이나 손을 놓으셨던 분들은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어렵다는 분들이 계시고 좀 이제 체계적으로 잡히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 마침 교육이 다음 주로 연장, 연기가 되어서 제가 어, 기초 이론을 한꺼번에 다 이거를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는 이 기초 이론을 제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지금 아침이라서 자다가 일어나서 목이 잘 안 풀려요. 음, 일 강부터 십삼 강까지 일단 준비를 했고요. 일 강이 모발의 구조와 멜라닌 색소, 그리고 이 강이 염색의 원리와 염색의 종류, 그리고 삼 강이 과수의 활용법과 사용법, 그리고 사 강이 염색이 잘 되는 조건, 오 강이 윤기 나는 도포 방법과 도포 시 주의 방법, 그리고 육 강이 명도와 채도, 그리고 반사빛, 그리고 칠 강이 염색의 테크닉 기법, 팔 강이 옴브레 염색과 발레아주, 그리고 구 강이 피에이치와 버퍼의 활용법, 십 강이 조정색이란, 십일 강이 탈색과 탈염 기법, 십이 강이 새치염색 백모의 특징, 그리고 십삼 강이 염색 레벨 계산법과 그리고 뿌리 염색 계산법, 이렇게 해서 제가 기초적인 거를 전부 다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일 강부터 십삼 강까지 모두 다 들어보시고, 아, 이게 이해가 된다 그러면 다른 유튜브 내용을 보시면 되고요. 또 이게 다 이해가 된다 그러면 일반적인 기본적인 염색은 다 잘 되는 거니까 어, 구태여 뭐 저한테 교육을 받으실 필요는 없으시고, 이거 이외에 특수기술이나 블랙백이라든지 새치염색 오래가는 법이라든지 밝게 하는 법이 필요할 경우에 이 내용이 전부 이해가 될 때 저에게 교육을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전화가 왔어요. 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발의 구조와 멜라닌 색소입니다. 제가 자꾸 말로만 하니까 선생님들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편집을 잘 못하지만 자료도 한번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발은요, 이 우리 머리의 모발은 우리 피부의 표피층의 각질층이 변해서 생긴 겁니다.
표피층의 각질층, 피부의 각질층이 변해서 생긴 것인데 우리 모발에는 삼 단계 구조가 있어요. 가장 껍데기인 모표피, 그리고 그 안에 중간에 모피질, 그리고 뼈대라고 일컫는 모수질이 있습니다. 자, 모표피, 껍데기에 붙는 컬러가 산성 칼라입니다. 이거를 직접 색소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는 코팅, 왁싱, 매니큐어가 있겠죠. 이것은 이온 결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껍데기에 붙는 모표피에는 산성 칼라, 산성 칼라가 붙고요. 우리 모발에서 일단 약이 산성이면 무조건 모발의 문을 닫고 알칼리는 무조건 모발의 문을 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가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산성은 모발의 문을 닫는 칼라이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밖에만 붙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에 모피질, 중간, 중간까지 우리가 직접 집중적으로 배울 염색, 그리고 펌, 클리닉까지는 전부 모피질 안에까지 들어갑니다. 이 중에 염색, 염색은 산화 중합 반응이라고 하고요. 펌은 시스틴 결합이라고 합니다. 자, 그 안에 모수질, 가장 안에 뼈대인 모수질, 모수질은 말 그대로 뼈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아이들은 뼈대인 모수질이 없기 때문에 펌이 잘 풀리고 어른이 생, 어른이 되면은 모수질이 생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연모, 가는 모는 성인이 되어서도 어, 모수질이 생기지 않았고 어린아이들도 굵은 아이들은 모수질이 생겼다. 그래서 모수질은 굵기에 따라서 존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멜라닌 색소라는 색소가 있어요. 피부에도 있고 머리에도 있는데 우리 머리의 멜라닌 색소는 유멜라닌이라고 해서 붉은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탈색을 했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색깔이 붉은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멜라닌이 있다 라고 해서 유멜라닌이라고 합니다. 서양인은 노란색 페오멜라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아직까지 구태여 알 필요는 없겠죠. 우리는 동양인 유멜라닌이다. 동양인 중에서도 중국이랑 아시아, 뭐 필리핀, 베트남 계열은 우리나라보다 붉은색 색소가 세 배 이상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빠져도 빠져도 붉은색이 쉽게 빠지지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모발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짤막짤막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모발의 구조는 그냥 삼 단계 구조고 껍데기, 중간, 뼈가 있다. 껍데기는 산성 칼라가 붙고 중간에는 염색, 펌, 클리닉이 중간까지 들어간다.
그리고 뼈대는 굵기에 따라서 유무가 존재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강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반갑습, 어, 감사합니다.